최소 대립쌍을 만들어 볼 수 있대요. 근데 여기서 최소 대립쌍이 뭐냐? 아래에 있네요.
네네. <laughs> 네네.
단어를 구성하고 있는 나머지 요소들은 모두 같고 오직 한 가지 요소에 의해서만 의미가 구별되는 단어의 짝.
네. 네.
예를 들어서 여기 달, 말 하면 디귿, 미음이 최소 대립쌍이고요.
네. 아, 그런 거군요.
볼, 벌은 오, 어가 최소 대립쌍, 설, 성은 리을, 미음이 최소 대립쌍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아, 그렇게요. 오, 이해 갔어요, 선생님.
비읍, 비읍 다르고요.
네. 네.
오, 아 다르죠.
음.
근데 오직 한 가지 요소에 의해서만 의미가 구별되는 단어만 최소 대립쌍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두 가지 요소.
그럼 이건 두 가지가 다르니까 최소 대립상이 아닌 거예요?
네.
아, 알겠, 네.
음성은 이거랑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의도에서